출발, 출발, 출발! 어, 우리 아빠가 방금 좀 전에 네이버에다 삼바 영상을 한번 보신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. 네, 어, 우리 딸, 어, 와, 이건 뭐죠? 무슨 기술이죠? 어, 우리 딸내미 너무 잘하는데요? 자, 아빠를 의식하고 있어요. 아빠가 잘할 거야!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. 자, 팔 초, 칠 초, 육 초, 오 초, 사 초. 어, 우리 아버님이 프로예요. 이 정도면. 이 초, 일 초, 여기까지. 어.